안녕하세요. 켜니켜니티비의 석현이에요. 오늘은 제가 창작한 비행기인 용의 머리 비행기를 한번 접어볼게요. 어렵지 않은 비행기예요. 자, 이런 에이포 용지 크기의 종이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이렇게 길게 절반을 접어주, 접어주세요. 이제 펴서 이 가운데 선에 이 꼭지 여기가 이렇게 닿도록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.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. 그럼 마치 이렇게 집 모양이 나올 거예요. 이 꼭지점이 어디에 만나냐면 여기 이 끝까지 만나게 할 거예요. 선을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. 제가 연필로 한번 표시해 드릴게요. 제가 이 검은색 부분 너무 조금 하시면 조금 더 제가, 제가 크게 해드릴게요. 여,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끝까지 접으면 이 정도 폭의 작은 종이가 나올 거예요. 원래는 컸지만 이제 접어서 작아졌어요. 이제 이렇게 또 접어요. 이때 꿀팁이 있어요. 삼, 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띄워주는 거예요. 이러면 나중에 앞이 많이 안 찌그러지더라고요. 저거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 훨씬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. 자, 여기서는 이제 접, 접기 카드가 필요해요.
접기 카드. 그러니까 여기서는 되게 두꺼운 이 안에 겹이 이만큼 있어요. 겹이 이만큼 있어서 되게 두꺼워요. 그래서 양쪽 다 이렇게 눌러주시고요. 이제 이렇게 나, 자, 이, 원래 우리가 이렇게 접었거든요. 뒤집어서 자, 이 여우 귀처럼 생긴 애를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 끝 다 안 해도 되시고 이렇게만 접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요. 이렇게 접어요. 이렇게 접으면 여우 귀가 이렇게 돼요. 그 다음에는 이걸 펴주세요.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펴질 거예요. 아까 이렇게 접었으면 여우 귀처럼 됐고 이제 펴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. 이때 이 끝을 아까 이 접은 선으로 이렇게 접고 반을 접으면 얘가 이렇게 돼요. 자, 이제 다음으로 어, 전체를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제 그 다음으로 날개를 접어줄 건데 여기는 손으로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. 카드로도 잘 안 돼서 손이 조금 더 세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제일 두꺼워서 여기는 두꺼운 부분부터가 아니고 얇은 부분부터 하는 게 좋아요. 자, 그리고 약간 이렇게 잘못 접힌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만 수정을 해, 해주시면 돼요. 이 부분을 수정을 하면 매끈하게 됩니다.
하면 됐어요. 요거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여기를 이렇게 접으면 여기가 파이게 될 거예요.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접고 여기를 이렇게 접은 거예요. 이거는 두 번 날리면 여기가 약간 찢어지기 때문에 안 하는 것도 좋, 좋습니다. 저는 여기를 약간 했긴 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은 용의 머리 비행기입니다. 여러분도 이거를 이렇게 날려도 돼요. 이렇게 손가, 두 번째 손가락을. 여러분도 이 용의 머리 비행기를 잘 날리고 좋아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용의 머리니까 여러분들도 잘 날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. 켜니켜니티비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